아니, 어떻게 다 나오셨습니다. 아니, 박목사님 어떻게 나오셨습니다?
예?
나오셨습니다. 어떻게? 아, 어떻게 나오셨습니다. 안 나오실 줄 알았는데.
선생님 구름이 있는데 어떻게 안 나오십니까?
저 대형 사고 난 거 보셨죠?
아, 깜짝같이 다 참조시켰습니다.
아,
연풍의 열이 엄청 세네.
예, 저게 밑에 나무도 탔습니다.
예, 아니 그 아침 깨면서 봤습니다. 깨면서 이거를 연풍을 낮춰야 되겠는데요.
아, 나 추우면 힘들죠. 위에 저걸 좀 오려내야 될 것 같습니다. 저거.
이거 말씀하시는
우물천장. 예, 조금만 좀 오려내면.
아니면은 이거를 좀 이렇게 잘라갖고 낮추면 어떨까요?
올려내시죠.
저 오려내시는 걸로 하시죠.
알겠습니다.
아, 근데 성목사님 주말에 안 바쁘세요? 좀 바쁘셔서.
주말에 계속 욕을 먹고 있습니다, 저는.
아, <laughs> 저 옷 좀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요새 너는 도대체 <laughs> 일을 안 하고 어디를 그렇게
<laughs> 그래서 이광일 목수님이 위험수에 다다르셔서 가신 겁니다. 오,
이제 WISE의 약자입니다. JQ는 잔다가리의 약자고
그 WQ는 뜻이 뭔가요?
WISE
Wise는 뭔가요?
Qualification. 네?
어?
WISE는 현명함을 뜻합니다.
아, 현명한.
네, 현명함.
아, 우리 교장 선생님도 모르시는 게 계시네.
아, 우리 목사님도 왜 이러시, 예전에는 이러지 않으셨는데, 아, 한 방을 박을 때도 아주 조심스럽게 박으셨는데.
맞습니다. 조심스러웠습니다.
<laughs> 아, good입니다, good입니다, good입니다. 아, 좋습니다.
들어가야죠.
아니요. 어차피 뜯을 거니까 본드 하지 마시고. 본드 안 해도 튼튼합니다. 저, 송 목사님,
네. 알겠습니다.
질문 금지.
대화하는 거?
아유, 그, 송 목사님 알아서 딱 해보십시오.
알겠습니다.
예. 묻지 마시고 그냥 생각대로 하셔야 됩니다. 생각대로.
생각대로.
예. 잘못되면 변상하셔야 되고요. 아, 그래도 기가 막히게 잘라놨습니다.
근데 이거 맞게 잘라야죠. 맞아야 뭐.
훌륭하십니다. 훌륭. 아, 진짜 이게 굉장히 불냄새가 나죠?
네, 맞네.
그죠? 와, 이거는 화재의 현장입니다. 화재의 현장. 이제 리모델링 하셔야 됩니다.
아,
화재.
아, 전에 저 어디더라? 인천인가 어디에 저 화재 불난 집에 작업 들어갔었거든요.
네네.
와, 냄새가 와, 머리 아파 죽겠던데요. 막 진짜 어마어마하게 심합니다.
냄새 그렇게 심합니까?
토할 것 같아요.
어,
불난데.
맞습니다.
그 막 불난 거 싹 터져내고 작업 들어갔는데 불냄새가 안 빠져가지고 와.
몇 달이 지나도 안 빠지더라고요.
예, 그거 막 토할 것 같아요.
살아봤는데 안 빠져요.
막 냄새가 얼마나 지독한지.
음, 그게 느껴져요.
아, 사람이 이렇게 죽는구나라는 딱 느낌이 들어요.
어? 살아보셨어요?
어제 22층에 이게 예, 자고 있는데 와이프가 자꾸 물소리가 들린대요.
아, 그래, 아까 말씀하신 거. 예. 아, 물소리요?
보자 이제 안방 문 열어봤는데 괜찮고 딱 거실로 나갔는데 바로 이제 그 거실에 있는 화장실 맞은편이 작은 방이거든요. 연기가 나오는 거예요.
아, 댁에서 불이 났다고요?
<laughs> 예, 자고 있는데
다른 집이 아니고. 저는 다른 집에 얘기하신 줄 알았어요.
아니 바닥이 이렇게 이만큼
우리 성목쌤 저렇게 붙이고 계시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뭘 만드시는 겁니까?
아, 큐브 만들고 계십니다.
제일 큰 거 먼저 하시려고요?
위아래를 가장 큰 걸로 대고 나머지는 200으로 해서 돌려고.
네. 그러면 사이즈가 지금, 사이즈를 구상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200, 200에 200 두 개, 그 다음에
예, 예, 200, 200 두 개 하고 나머지는
나머지는?
이게
사이즈가 먼저 나오셔야 됩니다, 다.
전체 사이즈가요.
네, 구상하셔도 전체 사이즈 나오고, 제 생각에는 가장 작은 거부터 해야 되는 건가?
네.
<laughs> 가장 작은 거부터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자, 박 목수님, 박은철 목수님, 자, 제가 한번 좀 봐보시겠습니까? 아, 이러시면 안 되는데, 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아, 이렇게 하면 힘든데.
<laughs>
네, 가장 작은 거부터 해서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이 안에 하나 넣고,
이게 왜냐면 나중에 이제 정확하게 이제 그걸 맞추려고 그러잖아요.
네.
이게 정확하게 맞추기가 지금 성목씨한테로 힘들더라고요.
예. 이게 안 맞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맞출 수 있게 해야죠.
이거 맞출 수는 있어요. 뜨는 거는 뭐 다 이렇게 해서
근데 왜 저걸 먼저 붙이신 건데요?
일단 이제
이렇게
자, 이제 청문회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왜 저걸 먼저 붙이셨습니까? 이유가.
이건 참
네, 일단 이제 하단을 먼저 이제 잡아주고요.
하단을.
예, 하단하고 상단 이제 힘을 많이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해버리면은 났을 때 좀 깨지거나 이런 부분이 있을까 봐서 제 생각에는. 네.
근데 이게 큐브기 때문에 하단 상단이 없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렇죠.
뒤집으면 이게 또 하단이 되고
그렇죠.
예.
뒤집으면 또 하단이 되는 거라서 맞추기 좋은 그 순서대로 하시는
아, 예.
박 박사님, 여기 한 말씀 딱, 그 왜, 이게 문제점과 어떻게 잡아줘야 되는지.
예.
예, 그냥 빼면 빠집니다. 이 부분만 박아져 있어가지고.
예.
예.
아, 예.
아니 근데 이렇게 박은 이유가 아까 그것 때문에요? 힘 많이 받으라고?
예, 제 <laughs> 이제 생각에는, 예.
아, 또 탔다 쏠 때 깨질까봐?
아,
예, 이렇게 붙이면은 녹화할 때 이제 뭐 깨지는 부분 감안해가지고 그래 했는데, 아, 저 큐브니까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붙이는 건, 예, 이렇게 붙이는 건 맞아요. 맞는데 이제 뭐 옆으로 석고끼리 붙이진 않으니까
이것도 순서가 있습니다.
그러면, 네.
순서가. 예. 아, 우리 송교감님 이게, 그래 나오시면 안 되는데, 이게 뭐다라고 얘기를 해 주셔야 되는데, 그거 그냥 지나가십니까?
그럼 210씩 잘라가지고 이렇게 지그자그로 돌리면서,
이게 왜냐면,
개수가 나와야죠, 일단.
그게 아니, 뭘 먼저 붙일 건지.
어떤, 그렇죠.
우리가 이게 가구라고 생각하시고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똑같습니다.
네.
어느 게 먼저 가야 될지. 어느 게.
제일 작은 게 먼저 가야 되죠.
그렇죠.
예.
그렇죠. 점점 작은 거에서 큰 걸로 가는 겁니다.
아, 작은 거에서 큰 걸로 넘어가는.
그렇죠. 지수가.
예, 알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붙인 거에 자질을 내서 거기에 가는 겁니다. 미리 예측을 해서 붙이면은 오차가 생긴단 말이에요. 변수가.
오차가 최소한 오차 없고.
그게 해놓고 붙이고 붙이고 쌓아 올리셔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야 오차가 안 생기죠.
그러나 벽이나 철벽 아니면.
생겨도 이제 잡을 수 있는 여지가 있는데 이게 거꾸로 해버리면 여차를 잡을 수 없는 상황이 될 수가
그렇죠. 잡을 수 있죠. 지금 뭐냐?
아, 예, 알겠습니다.
있어서
지금 정목사님 하신 거는 제일 마지막부터, 이게 원래 마지막에 덮여야 되는 거예요. 마지막에.
예, 알겠습니다.
근데 거꾸로 가시는 거예요, 지금.
아, 예.
1, 2, 3, 4 해야 되는데 4로 지금 시작하는 거예요, 4로. 마감부터 시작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죠.
예, 알겠습니다.
예. 아, 두 분 이렇게, 이렇게 그러고 계시면 안 되는데. 이거 아니라고 얘기를 해 주셔야 되는데, 그냥 긴가하면.
일단 한번 해보고 이제 요게 낫지 않냐 식으로 가는 것도, 예.
아, 근데 송목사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잘 몰랐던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알았던 것 같으면 또 잘 모르겠네요.
왜냐면 이게 순서라는 게 있기 때문에,
예.
네.
작업의 순서라는 게 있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네. 아, 우리 박 반장님도 그냥 만지고만 가시네. 뭐라고 한 말씀 딱 해주고 가셔야 되는데. 아, 힘듭니다. 이게 딱 한마디입니까?
예.
아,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더 이상.
더 이상 할 수 있는 것도.
아, 네, 한번 다시 보입시다. 좋습니다. 아주
다음에 맞춰보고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렇게 직각으로 사면이 다 맞아 떨어진다. 딱 맞다.
네.
그러면 가시면 되는데 이게 이렇게 되는 부분이 있다.
네.
그럼 이게 더 커야 되는 거죠. 이게 딱 다 맞아 떨어져야 되는 거죠. 이걸 먼저 이제 판골을 완전히 평평하게 맞추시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해보시죠. 그때는 한번 쭉.
굿입니다.